여러분, 텀블러 쓰실 때 제일 짜증나는 순간 어떤 순간인지 아세요? 얼음은 다 녹아버리고 물은 새고 운전하면서 마시기도 힘들고. 근데 저희 텀블러는 다릅니다. 끝까지 시원하고 절대 새지 않고 한 손으로도 편하게 마실 수 있죠. 이제 텀블러는 이거 하나면 충분합니다.
구글이 나노 바나나라는 새로운 이미지 생성 모델을 공개하면서 AI 컨텐츠 판을 완전히 뒤집어 놓았죠. 이 모델은 그냥 간단한 프롬프트 하나만으로 사진을 완전히 바꿔버릴 수 있고 결과물은 이렇게 나옵니다. 몇 초 만에 옷을 갈아입히거나 로고를 바꾸거나 조명이나 디테일까지 완벽하게 유지할 수 있죠. 이게 무슨 뜻이냐면 이제 의류 브랜드들은 촬영을 따로 안 해도 진짜 사람같이 보이는 AI 모델에게 자사 제품을 입힐 수 있는 거고, 제품 판매자들은 원하는 각도에서 실제 사람이 제품을 들고 있는 모습을 뽑아낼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나노 바나나를 좀 만져보다가 더 놀라운 걸 발견했죠. 바로 아케이드라는 AI 쇼츠 컨텐츠 생성기인데 여기에 나노 바나나가 직접 통합됐습니다. 이제는 진짜 컨텐츠 배우를 생성해서 브랜드 옷을 입히고 제품을 들게 하고 심지어 어떤 말투로 뭐라고 말할지까지 통제해서 바로 쇼츠로 내보낼 수 있는 거죠. 오늘 영상에서는 옷을 입고 제품을 든 AI 쇼츠 컨텐츠를 단 몇 분 만에 뽑아내는 숏폼 제작 로드맵을 단계별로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시작하기 전 에이아이로 만들어진 조금 다른 느낌의 영상도 한번 보시죠. 아까 보여드린 영상과는 스타일이 많이 다르죠. 지금 보시는 이 여자들 전부 에이아이로 생성된 사람입니다. 전 이 방식으로 월 구천만 원 이상 매출을 내고 있고 기사 뜬 걸로 인증 들어가겠습니다. 실제로 제가 에이아이로 수익을 가장 많이 내는 방법은 온리팬즈 같은 어른이들이 좋아하는 사이트에서 구독료를 받는 거인데 나노바나나는 이 어른이들이 좋아하는 매콤한 콘텐츠는 제작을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한다고 해도 수익 창출을 못하게 막아뒀죠. 실제로 에이아이로 가장 돈 벌기 좋은 방법인데도 불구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 에이아이로 온리팬즈처럼 어른이들 플랫폼으로 매달 꾸준한 안정적인 수익을 내는 방법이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 제가 댓글에 제 전자책을 무료로 받으실 수 있는 링크를 걸어두겠습니다. 제가 실제로 월 구천만 원 매출을 내는 방식이니 지금 꼭 전자책 무료로 받아가세요. 그럼 시작하죠. 먼저 아케이드에 가입하면 이런 창이 뜨는데요. 설명란에 링크를 남겨둘 테니 같이 따라 하시면 됩니다. 제일 먼저 할 건 새 프로젝트 시작을 누르는 겁니다. 그럼 프롬프트 입력 창이 깔끔하게 열리죠. 여기서 밑으로 내려가면 배우 추가 버튼이 있습니다. 누르면 이미 준비된 수많은 실사 배우 라이브러리가 뜨는데 원하는 스타일을 카테고리별로 고를 수 있네요. 직접 생성 안 해도 충분히 현실적인 배우를 뽑을 수 있죠. 하지만 우리는 새 나노바나나 생성기를 쓸 거라서 배우 생성을 클릭하겠습니다. 여기서 원하는 사람의 사진을 업로드하거나 텍스트만으로 아예 새 배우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번 튜토리얼에서는 텍스트를 사용하겠습니다. 먼저 기본 배우를 생성하는 건데 너무 복잡하게 쓸 필요 없어요. 제품이나 옷은 아직 넣지 말고 그냥 배우 자체만 만드시면 됩니다. 저는 스타트업 창업자 같은 느낌으로 가고 싶어서 젊은 성인 남성, 금발머리, 파란 눈, 스타트업, 약간 사무적인 느낌 이렇게 썼습니다. 그리고 generate를 누르면 나노 바나나가 알아서 돌려주죠. 프롬프트를 과하게 쓰지 않아도 됩니다. 간단한 설명만으로도 충분히 좋은 결과가 나오니까요.
보시면 이렇게 세 가지 옵션이 생성됩니다. 마우스를 올리면 크게 미리 보기가 뜨죠? 저는 가운데 인물이 제일 마음에 들어서 선택했습니다. 이제 나노 바나나를 본격적으로 활용할 준비가 된 거예요. 오늘 만들 쇼츠는 제품 후기 형식의 영상입니다. 헤어 트리머라는 제품을 사용하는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죠. 심플하고 깔끔한 디자인이라 고급스럽게 보이네요. 왼쪽 아래 이미지 아이콘을 눌러 트리머 사진을 업로드한 뒤 프롬프트에 이 남자가 새 제품처럼 헤어 트리머를 들고 있도록 해라 라고 적겠습니다. 배우가 선택된 상태인지 확인하고 오른쪽 아래 Generate 버튼을 클릭합니다. 결과물을 보면 정말 훌륭합니다. 제품이 실제처럼 보이고 손 모양도 자연스럽고 배경도 깨끗하며 배우의 모습은 그대로 유지됐죠. 달라진 건 손에 제품이 추가된 것뿐이네요. 이제 포즈를 좀 더 다듬어 보겠습니다. 지금은 정중앙에서 제품을 시연하듯 들고 있으니까 오른손에 트리머를 자연스럽게 들고 카메라를 바라보게 해라 라고 프롬프트를 넣고 다시 생성합니다. 결과는 또 완벽합니다. 배우의 디테일이 그대로 유지되고 각도를 바꿔도 동일한 캐릭터가 유지되죠. 이번엔 왼쪽 이미지가 제일 마음에 들어서 선택했습니다. 그 다음 아케이드에서 배우가 뭘 할지 설정하는 단계가 나옵니다. 저는 자연스럽게 제품을 보여준다 라고 적었고 목소리는 일단 임시로 랜덤으로 선택했습니다. 첫 번째 영상이 생성되면 미리 보기 단계에서 오디오 없이 배우의 움직임만 확인할 수 있죠. 보시면 배우가 아주 자연스럽게 제품을 들고 있어서 충분히 쇼츠로 쓸만합니다. 마음에 들면 립싱크 기능을 실행하면 됩니다. 이 단계에서 배우의 목소리 훈련이 시작되는데 시간이 조금 걸려요. 완성되면 배우를 클릭해서 타임라인에 추가하고 준비한 대본을 붙여 넣습니다. 이제 진짜 아케이드의 마법이 시작되는 거죠. 배우의 목소리, 말투, 속도, 억양까지 전부 세밀하게 조정할 수 있습니다. 성별, 나이, 언어, 악센트까지 다 설정 가능하고 미리 듣기로 어떤 톤이 맞는지 테스트 해볼 수 있죠. 저는 영국식 악센트를 가진 토니라는 목소리를 선택했는데 굉장히 자연스럽고 부드럽게 들렸습니다. 아, 참고로 저는 유튜브 쇼츠는 무조건 영어로 운영합니다. 요즘은 챗지피티가 있으니 언어적인 한계는 사실상 사라졌고요. 영어로 영상을 만드시면 당연히 영상 또한 훨씬 잘 퍼져나가고 떡상 가능성이 열 배 이상 더 올라가거든요. 어차피 같은 시간 들여서 일하실 거 돈이 더 될 수 있는 방향으로 가야 하지 않겠어요? 아무튼 발음 안정성, 말하기 속도, 억양 강조 등을 다 조절해서 원하는 느낌으로 세팅하고 최종 영상을 생성하면 됩니다. 완성된 영상을 보면은 배우가 헤어 트리머를 손에 들고 정말 자연스럽게 대사를 하는데 목소리와 표정까지 쇼츠용으로 완벽하게 어울리죠.
This is the new WeMe hair trimmer. The reason I made this was simple. I just wanted a clean, easy to use trimmer without the weird bulkiness or crazy designs.
이런 식으로 나노바나나와 아케이드를 활용하면 단순히 제품만 보여주는 게 아니라 진짜 사람들이 옷을 입고 물건을 들고 자연스럽게 대화하는 것 같은 쇼츠 영상을 누구나 만들 수 있는 겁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지금 이 기술이 나온 지 얼마 안 돼서 경쟁이 거의 없다는 점이죠. AI 업계에서는 금방 포화가 오기 때문에 지금이 황금기입니다. 나중에 포화되면은 지금 이 순간을 놓친 걸 후회하게 될 수도 있죠. 그러니 에이아이로 인플루언서를 만들어 쇼츠 운영하시는 창업 방식은 빨리 시작하실수록 더 유리한 겁니다. 그런데 당연히 에이아이로 인플루언서 만드실 거면 돈이 더 되는 방향으로 운영을 하셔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런 식으로 에이아이로 진짜 사람 같은 인플루언서를 만들어 틱톡, 인스타그램 그리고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시며 어른이들 매콤한 컨텐츠를 온리팬즈 플랫폼을 통해 판매하여 월 구독료를 받는 것을 권장해 드립니다. 왜냐하면 이런 AI 인플루언서의 경우 유튜브 광고 수익뿐만 아니라 브랜드에서 협찬도 받을 수 있고요. 더 나아가 온리팬즈 같은 어른이들이 좋아하는 플랫폼에서 매콤한 컨텐츠를 팔아 구독료로 얻을 수 있거든요. 제가 이 방식에 대해서도 엄청 자세히 설명한 영상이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면 됩니다.